제가 또 돌아왔습니다. 9월에 만나는 호영이. <laughs> 자, 이번에는요, 공연도 있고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피크닉 메뉴를 한번 준비해봤는데 모닝빵 불고기 샌드위치입니다. 저를 보러 오실 때 <laughs> 들고 오시면 재밌지 않을까요? 불고기감을 준비했어요. 불고기감을 이렇게 좀 긴 아이들이 있으니까 먹기 좋은 크기로 좀 썰어 볼 텐데, 불고기감이 없으시면 우삼겹이나 돼지고기나 여러분 좋아하시는 고기 쓰셔도 됩니다. 저는 불고기 쓸게요. 저는 큰 걸 좋아하는데 여러분들은 어떤 걸 좋아하시나요? 일단은 이제 먹기 좋은 크기로 이제 썰어서 두겠습니다. 양파랑 당근을 채 썰고, 그다음에 표고버섯은 편으로 썰도록 하겠습니다. 써는 거 보여드릴게요. <laughs> 약간 사선으로 시작하시는 거 아시죠? 그랬다가 똑바로 보시고, 이제는 다루는 게 어색해졌어. 자, 그리고 버섯 먹기 좋은 크기로 이 정도로 하면 되겠죠? 토마토가 좋은데요? <laughs> 여러분 여기다 넣으실 생각하시고 이제 손으로 요만하게 넣을 수 있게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넣을 거니까 손으로 툭툭 이렇게 찢어서 준비해 주시고, 자, 이제 맛있는 불고기 양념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간장 2큰술입니다. 간장 2큰술. 자, 설탕 넣으세요. 설탕 이게 1큰술이에요. 그리고 다진 마늘 2분의 1큰술. 마늘 좋아하시는 분들은 더 넣으셔도 돼요. 저는 좋아하는데 많이 넣어요. 자, 양념 쉽죠? 이게 다예요. 이렇게 섞다가 이제 후추 원하시는 만큼 살짝. <laughs> 자, 후추 넣고 저어주시면 이렇게 섞어주시고요. 이게 양념이에요. 준비해 주신 고기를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수술 준비. 자, 맛있어져라. 오늘 만드는 이 불고기는요, 그냥 이렇게 안 재워 두시고 바로 이렇게 양념한 다음에 그냥 바로 구우셔도 될 것 같아요. 식용유 두르시고요. 소리! 이때가 제일 좋아. <laughs> 예. 자, 일단 고기 구우실 때요, 완전히 다 익히지 마시고요. 약간 핏기 없어질 때까지 구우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채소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핏기가 거의 다 없어진 것 같으니까 야채를 넣겠습니다. 뿅, 뿅. 버섯 많이.
자, 이제 다 익은 것 같습니다. 한 방에, 한 방에, 한 방에. 아! 재료 준비는 다 끝났습니다. 모닝빵 반으로 갈라주시고요. 맛있게 마요네즈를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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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요. 마요네즈 너무 맛있어. 양상추 깔고 토마토 하트. 자, 그리고 불고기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골고루 골고루. 듬뿍 듬뿍. <laughs> 역시 항상 많이 넣어. 자, 얘를 다듬으면 끝나죠? 자, 뿅. <laughs> 모닝빵 불고기 샌드위치 완성. 너무 간단한가? <laughs>